수학의 답, 삼각형의 외심의 뜻과 성질 두 번째 개념에 대한 서술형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이 각 A, B, E, A, O, B 이런 식으로 쭉 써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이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개념과 풀이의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문제를 먼저 읽어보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을 지금 O라고 했고 각 O에서부터 지금 각각의 변의 수선을 그었죠? 자, 하나 물어볼게요. 오디, 오이, 오에프 길이 같아야 달라요? 다르죠? 그 길이 같은 건 참고로 내심이었습니다. 외심은 이 길이 일단 다릅니다. 자, 오에이를 지금 그어놓고 요각이 십오 도라고 주어져 있고 각 B의 크기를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도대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필요한 개념이 뭘까? 두 가지 정도의 풀이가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은 둘 다 풀 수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외심의 성질 일이에요. 외심의 성질 일이라는 건 뭐였었냐면 외접원의 중심이 외심이잖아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연결했을 때 각각이 이등변 삼각형이 됐었고 이렇게 두 각이 같고 이렇게 두 각이 같고 이렇게 두 각이 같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. 그죠? 그걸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. 어떻게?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. 자, 보세요. 이 각이 십오 도이면 이 각도 몇 도? 십오 도. 이 각을 엑스도라고 하면 이 각도 엑스도, 이 각을 와이도라고 하면 이 각도 와이도. 삼각형 내각의 합은 뭐예요, 지금? 엑스 두 개, 와이 두 개, 그 다음에 십오 도 두 개야. 엑스 두 개, 와이 두 개, 십오 도 두 개 하면 삼각형 내각의 합 백팔십 도. 엑스 두 개, 와이 두 개, 십오 도 두 개 한 것이 내각의 합 백팔십 도가 돼서 여기서 이의 x 플러스 y가 얼마가 된다? 백오십 도가 되니까 x 플러스 y는 칠십오 도입니다. 그것이 바로 각 B죠. x 플러스 y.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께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건 이 풀이 말고요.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. 물론 이것도 좋은 풀이입니다. 또 다른 풀이는 뭐가 있냐라는 거야. 두 번째로 우리가 외심에서 알아야 되는 개념 뭐가 있었죠? 뭐가 있습니까? 이각과 이각 사이의 관계 있었죠. 자, 이각 A라고 했을 때 각 X 어떻게 구했습니까? 각 X A의 두 배였어요. 그죠? 거꾸로 A는 각 X의 이분의 일이었다. 이게 외심에서 갖는 성질이었습니다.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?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이거 혹시 모르면 여러분들 수학의 답 찾아보셔야 됩니다. 다 증, 어, 설명해드렸으니까. 우리는 이렇게 보조선을 딱 그어보잖아요. 그러면 삼각형 오에이씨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라는 걸 반드시 써주시고 이각이 십오 도면 이각도 십오 도다라는 걸 써준 후 따라서 반드시 들어가야 될 건 이겁니다. 첫 번째, 각 에이오씨가 몇 도가 된다라는 거. 이각이 삼각형의 내각의 합 백팔십 도에서 십오 도 두 개를 뺀 거다. 그래서 백오십 도가 된다라는 이 내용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이게 백오십 도일 때 그 다음 보일 건 뭐죠? 이제 외심이니까 이렇게 둘 사이의 관계를 보여야 되겠죠.
그죠? 아, 저 뭐가 외심이므로 두 번째로 보여야 될 건 결국 각 B는 누구의? 각 에이오씨의 뭐가 된다라는 거? 이분의 일이 된다라는 거죠. 이 각은 이 각의 절반이야. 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오씨가 백오십 도이다 대입해보면 몇 도가 된다? 바로 칠십오 도가 된다. 아까 풀이는 다르지만 결과는 같음을 확인할 수 있죠. 자, 오늘 수학의 답. 아, 삼각형의 외심의 성질 이는 뭐였다? 바로 그렇죠. 아, 삼각형의 외심과 나머지 두 꼭지점을 연결한 선분이 이루는 각의 크기의 이분의 일이 나머지 한 내각이 된다. 수학의 답이었습니다.
Running, running, yeah, you running, running, yeah, you running, running, there you go. I said you running, running, oh, you running, running, no, I shouldn't have done it, now I know.